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독일 베를린에서 국제가전박람회 IFA에 와 있는데요. 저희 듀얼스크린 LG전자에서 만든 제품 한번 보려고 왔어요. 같이 보실까요? LG전자 V50 ThinQ가 여기 듀얼 스크린이 있고 본체가 있어서 이렇게 붙였다 뗄 수 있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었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원래는 전작은 여기가 이렇게 작았는데 6.2인치, 6.4인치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덮을 수 있게 완전히 똑같은 6.4, 6.4인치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와이드 모드를 이용하면 전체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. 카메라를 이용하면 이렇게 사진을, 어휴, 민망하니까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걸로 이렇게 사진을 찍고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쪽에 사진이 떠요. 그래서 지금 이 후속작의 특징은 또 이렇게 자유자재로 각도를 늘렸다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서 자, 이렇게 어떻게 찍혔는지 한번 봐봐. 그리고 친구한테 보여줄 수도 있죠. 이렇게 띄워놓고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고 싶은 다른 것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전면은 알림창이 새로 만들어졌고요. 되게 전작보다는 한 10g 정도 더 무거워요. 네, 이렇게 자유롭게 이 몰입감을 좀 더 높였다는 특징이 있겠네요. 더 자세한 내용은 또 추후에 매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